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 아빠입니다. 아, 저는 알트리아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시월달 배당금이 입금됐습니다. 어, 이 알트리아는 미국의 담배회사이며 현재 주가는 사십오 점 이삼 달러, 그리고 고배당주이면서 어, 시가 배당률은 현재 팔 점 삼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분기 배당주이며 일월달, 사월달, 칠월달, 십일달 이렇게 아, 배당이 들어옵니다. 아, 저는 그 알트리아를 보유하게 된 동기는 아, 여기 보시면 피터린치 사진이 나와 있는데요. 어, 이 피터린치가 이런 말을 했죠. 당신이 약간의 신경만 쓰면 직장이나 동네 쇼핑상가 등에서 월스트리트 전문가들보다 훨씬 앞서 굉장한 종목들을 아, 골라 가질 수 있다. 저는 뭐 이 그 글을 참고하면서 이 알트리아를 사실 보유했는데, 어, 저는 이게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 직장 동료들이 담배 피는 사람이 많습니다. 뭐 담배가 아, 몸에 해롭지만 그래도 그 담배를 끊지 못하는 사람들이 계속 이렇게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어, 저는 뭐 담배를 피진 않지만, 아, 뭐 이 담배를 또 많이 피는 사람들 덕분에 저는 또 이 배당금을 이렇게 두둑히 받는 것이 아닐까 또 속으로 이렇게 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이런 생활 속에서 어, 이렇게 아, 좋은 회사를 이렇게 발굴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아, 그럼 시월 배당금 아, 입금 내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것은 시월달 알트리아 배당금 현황인데요. 저는 현재 아, 보유수량이 아, 삼백이십 주입니다. 어, 시월달 배당금 내역을 살펴보게 되면은 이 알트리아가 아, 주당 영 점 구사 달러가 이렇게 배당금이 들-, 아, 지급했는데 이 삼백 주에 대한 배당금으로서 이백팔십이 달러가 이렇게 배당금이 들어왔는데, 어, 실수령액은 배당세 십오 퍼센트 사십이 점 삼공 달러를 제외하고, 어, 실질적으로 제 계좌에는 이백삼십구 점 칠공 달러가 이렇게 배당이 들어왔습니다. 아, 그 원화로 환산하게 되니까 한 삼십삼만 한 오천 원 정도 되는데 이 환율은 한 천사백 원 정도를 제가 이렇게, 아, 계산해 가지고 이렇게, 아, 한 것입니다. 아, 여기 보시면 알, 알겠지만 알트리아 그룹, 아, 이백삼십구 점 칠공 유에스디 배당금 예와 입금 처리되었습니다. 아, 저는 이게, 어, 이번 주, 아, 시월 십이일 수요일 한 오후 세 시쯤 이렇게 배당 문자를 받은 것인데, 아, 항상 강조하지만 이 배당 그, 이 문자를 발-, 받을 때마다 항상, 어, 기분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어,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 나를 위해서, 주인을 위해서 이렇게, 어, 알아서 이렇게 척척, 아, 배당금을 이렇게 입금해 주는데 얼마나 고맙습니까? 저는 이, 이 배당금을 가지고 이 알트리아를 또 이렇게, 아, 사는데 또 보탤까 합니다. 아, 여러분들도 이 좋은 그 생활 속에, 아, 좋은 기업을 발굴해서 이 배당금을 많이 주는 그런, 어, 기업을, 어, 보유하는, 어, 사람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다음은 어, JEPI, SCHD, SPYG 프로젝트 사십일 주차 진행사항 계좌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어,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저는 JEPI를 어, 저번 주에는 뭐 칠백십 주를 보유하고 있었는데, 아, 이번 주에는 좀, 아, 무리했습니다. 제가 한 사십 주를 아, 추가 매수해 가지고 지금 현재 보유 수량이 아, 칠백오십 주가 됐고, 또 에스씨에이치디도 아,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팔 주였었는데, 아, 이번 주에 다섯 주를 추가 매수해서 현재, 어, 백삼십삼 주가 됐고, 그리고 에스피와이에서 다시, 어, 다섯 주를 더 추가 매수해서 현재 보유 수량이, 어, 백이십구 주가 됐습니다. 뭐 현재 수익률은 살펴보게 되면 마이너스 십 점 오팔 퍼센트로, 어, 원화평가 손익이 마이너스 구백만 원이 넘습니다. 어, 그렇지만 저는 뭐 항상 강조하지만, 어, 수익률은 연연하지 않고, 어, 수량 모으는데, 어, 계속 이렇게 집중할 계획입니다. 어, 현재 JEPI 가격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한 오십일 점 일삼 달러인데요. 이 JEPI가 이게 일봉 차트인데요. 일봉 차트를 저는 사실 뭐 이번 주에, 어, 이렇게 뭐 조금 대량 매수한 목적은 이 그 장대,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이렇게 거래량도 동반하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고, 또 어느 정도, 어, JEPI도 뭐 이제 바닥을 찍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해서 조금 이렇게, 어, 추가 매수를 좀 많이 했습니다. 아, 그리고 에스씨에이치디도 아, 마찬가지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이렇게, 아, 의미 있는 장대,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아, 거래량도 이렇게, 아, 동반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그 JEPI를, 어, 이번 달에 다음 주하고 다다음 주에, 아, 각각 이십오 주씩 매수해서, 아, 이번 달 그 예정된 목표, 아, 팔백 주를, 아, 아, 마칠 계획입니다. 아, 그리고 어, 뭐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사실 이제 기존에 그 이제 스물다섯 주씩 매수했었는데, 아, 요새 이제 환율이 많이 상승해 가지고, 어, 조금 주춤했었는데, 제가 그 기존에 개별 종목으로 이제 보유하고 있는 그 이제 제약주가 좀 있었는데, 그 제약주가 이제 뭐 사실 그 이제 많이 이제 상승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배당 수익률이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이제 개별 종목을 조금, 아, 정리를 하면서 수익을, 아, 실현하면서, 아, 이제는 그 환율, 쉽게 해서 달러 예수금이 좀 많이 이렇게 확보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JEPI를, 아, 그 재원으로 JEPI를 앞으로 십이월 달까지 꾸준히, 아, 매달 백 주씩 모아서, 아, 예정대로 십이월 달까지, 아, 천 주를 모을 계획입니다. 어, 다음은 주간 경제 지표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주간 경제 지표 기준은 이천이십이 년 시, 어, 시월 십사일 기준인데요. 어, 현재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사십이 원, 그리고, 어, 미국 국채 십 년 수익률이 사 점 공 퍼센트, 그리고 한국 국채 십 년 수익률이 사 점 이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국제유가 WTI가 팔십오 점 육일 달러, 그리고 국제금 가격이 천육백사십팔 달러, 그리고, 어, 미국 기준금리가 현재 삼 점 이오 퍼센트, 그리고 한국 기준금리가 현재 삼, 어, 삼 퍼센트입니다.
아, 이번 주 같은 경우에 한국은행에서 금통위에서 아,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이렇게 어, 올려가지고 현재 금리가 아, 삼 퍼센트입니다. 그 이제 다음 발표일은 이제 십일월 이십사일인데 아, 이때 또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지금 뭐 올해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다섯 번 정도 올렸죠. 아, 이천이십이 년 어, 사월달, 오월, 유월, 아니 사월달, 오월달, 아, 칠월달, 그리고 팔월, 이제 이번 달까지 올려가지고 이렇게 다섯 번째 올렸는데 현재 어, 한국은행 그 기준금리는 아, 삼 퍼센트입니다. 어, 다음은 아, 전 메리츠 자산운용 대표이신 아, 존리님의 아, 주식 명언을 감상하면서 오늘 시간을 마칠까 합니다. 어, 주식을 사는 일은 그 회사의 일부를 사는 것이다. 곧 동업자가 되는 것이다. 저는 그 존리님의 그 주식 명언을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어, 저희도 그 명, 어, 저도 뭐 주식 그 투자를 하는 그 목적도 이 주식을 뭐 사는 것은 그 회사를 일부를 사면서 그 회사의 아, 이익과 또 이 배당을 공유하는 것이라 생각하면서 항상 주식을 좋은 주식을 사는데 이렇게 집중하고 어, 주식을 이렇게 사 모으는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아, 주식을 이렇게 사고 파는 게 아니라 아, 주식을 좋은 주식을 이렇게 많은 그 수량을 모으는데 한번 어, 집중하는 것이 어떨까 이렇게 아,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아, 그럼 오늘 시간은 이상 마치고요. 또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 아빠였습니다.